무슨 일이 있었길래 연락도 없고. 너 나한테 그럴 수 있어?
일이 좀 있었어. 잘 지냈어?
그럴 리가. 요새 증권은 매일매일이 전쟁이다.
들어와요.
대표님, 마케팅 본부 상반기 예산 내역입니다.
그걸 왜 나진아 씨가 갖고 오지?
아, 오 이사님께서 전달해드리라고.
오 이사님, 내 방으로 좀 오시라 그래. 그런 중요 지표를 인턴한테 막 맡기십니까?
아, 전 나진아가 뭐
나진아 씨가 뭐요?
나진아 씨가 대표님이랑 친하니까.
그게 무슨 말입니까? 저하고 친하다고 인턴이 아무 파일에나 막 접근해도 된다고 생각했다뇨.
아니, 지난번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결제할 때도 바로 옆에 딱 붙어 있길래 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.
너 회사 경영을 뭐 그렇게 하냐?
뭐가?
아니, 이사가 그런 서류를 인턴을 보내고 회사 대표가 그 인턴이랑 친해서 그랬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게 아, 좀 충격인데? 루머 관리 잘해라. 그게 리더의 수칙 중에 하나야. 더구나 여자 인턴이랑. 너 진짜 그런 소문 빨리 차단시...
걔 내가 좋아한다.